예, 어, 제가 그 우리 온유교구 이제 무별 예배 와 보니까 이제 만감이 좀 교차를 하는, 그래서 과거에 제가 그 청년 삼 부, 지금은 이제 청년 일 부로 바뀌었는데, 우리 청년들을 지도할 때 그 딱 규모가 한 요 정도 이렇게 규모가 되기도 했고, 또 그때 이제 섬기셨던 분들이 이제 지금 여기에 또 자리를 같이 하고 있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이제 계십니다. 계시는데, 제가 오늘은 그 뭐 앞으로 또 자주 이런 기회가 이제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제 시간이 허락하는 만큼 이제 우리 온유 교구를 지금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좀 세팅을 하게 된 그런 이제 또 제가 담임 목사로서 이런 그 생각들을 간단하게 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제 이 말씀은 제가 설교를 통해 여러 번 이제 참 나누었던 내용인데, 이제 이 말씀은 저한테 그 참 중요했던 것이, 이제 제가 원래는 뭐 물리학을 공부하다가 또 신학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었고, 그리고 또 내수동교회 대학부를 떠나서 이제 난지도라는 곳에서 한 삼 년 사역도 했고, 또 그때 이제 아이비에프라는 그 선교단체와 또 관련을 맺어서 또 애들을, 그 청년들을 데리고 제가 농화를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농화를 좀 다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소위 복음주의권 내에 가장 이렇게 진보적인 그런 그룹들, 그리고 또 가장 그 전도와 또 기도에 열정적인 그룹들이 어떻게 이제 충돌을 일으키는가 하는 것들도 제가 좀 많이 목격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난 이제 난지도를 좀 떠나면서 이제 나는 어디 가서 사역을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대구로 이렇게 가기로 이제 좀 마음을 좀 굳히고 나서, 이제 과연 내가 그 대구에 가서 그 사역을 잘 할 수 있을까, 또 살아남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교회를 섬기게 된다면 아, 어떤 그 교회를 나중에 제가 세워가야 되나, 뭐 이런 고민들이 정말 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한테 이제 가장 큰 그 영감을 주었던 말씀이 이제 이 야고보서 말씀이었고, 그래서 저는 아마 제 개인적으로 이제 대구 내려온 지가 구십오 년도부터 구십오 년도 일월에 제가 대구를 내려왔으니까 이제 삼십 년, 원래가 삼십일 년째입니다. 삼십일 년째인데 제가 만약에 이 야고보서에서 주님이 주셨던 교훈을 내가 갖지 못했다면, 아, 참 내 그 삶도 그렇고 내 사역도 정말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한 번씩은 좀 끔찍하게 느껴졌던, 그런데 그 야고보서의 말씀 중에서 저한테 가장 충격을 주었던 것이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다 설명은 드릴 수는 없고, 첫 번째 이제 그 지금 십삼 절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이거는 공동체 방향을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 지도자가 도대체 누구냐 라고 할 때 이제 야고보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라. 이 말씀은 저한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공동체 방향을 책임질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은 저한테는 행동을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말하는 사람. 말을 잘하는 사람이 공동체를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아, 내가 공동체 방향을 이끌어 가야 될 그런 지도자의 자리에 선다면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여야 되는구나. 그리고 또 그 앞에 수식어가 이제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행동을 보여야 되는구나. 이제 이게 첫 번째 깨달음이었고, 그리고 이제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제 소위 이제 세상으로부터 난 지혜가 있다는 겁니다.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지혜가 있다. 그런데 그 지혜 배후에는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 이것은 오늘날의 익숙한 표현으로 하면 진영 논리입니다. 진영 논리. 너희 마음속에 소위 내가 속한 진영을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면 자랑하지 마라. 그렇게 하면 이제 이어지는 십오 절을 보시면은 이런 지혜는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인데 십육 절에 이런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여러분 이 다툼은 대부분 영어 번역이 self ambition입니다. self ambition. 그러니까 참 이 질투하는 마음이 무엇과 결합이 되느냐? self ambition, 자기 야망, 바로 나, 내가 속한 진영을 빛나게 해주고 싶어하는 이 self ambition과 결합이 되면 언제나 그 공동체는 두 가지, 혼란, disorder, 혼란, 그리고 그 혼란 질서가 무너진 것을 배경으로 해서 모든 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독버섯처럼 우죽순처럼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공동체에 만약에 지도자로 섬기게 된다면 이 자기 야망과 진영 논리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참 노력을 했고, 그 다음에 십칠 절을 보시면 세 번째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다는 겁니다. 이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다. 이거는 뭔가 하면 자기 야망과 질투로부터 자유로운, 퓨어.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자기 야망과 진영 논리에서 벗어난 그 깨끗함. 그래서 이 깨끗함 때문에 화평하고 양쪽의 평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양쪽의 대립을 격화시키는 게 아니라 바로 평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관용과 양순이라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먼저 배려해 주는 것이 관용과 양순입니다. 관용과 양순을 나타내고, 그래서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없는 것은 편견은 뭔고 하면 이건 한쪽 진영에 빠지는 겁니다. 편견. 그리고 거짓이라고 번역하는 건 위선입니다. 위선. 이제 소위 가면을 쓰는 거죠. 외식. 편견과 거짓이 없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그래서 우리가 위로부터 난 지혜를 소유하게 되면 그 사람은 여러분 의의 열매를 거두는 씨를 계속 뿌리는, 의의 열매를 거두는 씨를 계속 뿌리는 삶을 사는데 어떻게 등장하나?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평화 가운데 이 의의 열매를 뿌리는 사람으로 이제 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나타날 거다. 이렇게 이제 야고보 사도가 권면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이 말씀에서 세 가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저는 바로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지혜에 빠져서 옳은 말을 하지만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그리고 세 번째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정말 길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거룩하고 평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남들을 먼저 배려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한 그 길을 찾아낼 수 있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제가 참 이거를 이렇게 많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런 기도를 드린 것은 저는 이제 우리 내일교회 와서, 여러분 저는 이제 그 청년들을 섬기면서 청년들이 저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목사님은 그래도 직장 생활 해보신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서 겪는 이 어려움들 목사님은 이해를 못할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구에 내려올 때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바로 직장 생활하는 기분으로 저는 우리 내일교회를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내일교회를 저도 똑같이 인터뷰를 했고, 그리고 여기 아는 사람 전혀 없는 곳에 저도 낯선 땅에 와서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이 직장에서 경험하는 것과 그나마 좀 비슷할 수 있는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성도들이 때로 저는 처음에는 심방을 했으니까 조금 불편한 소리를 하면 우리 청년들이 직장에서 고객들한테 이런 대접을 받는구나. 그리고 또 이제 동역자들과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 청년들이 직장 가서 직장 동료와 이런 어려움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보스와 한 번씩 긴장이 있게 되면 사장님들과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구나. 그래서 저는 참 우리 교회에서 저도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낸 적이 있는데 저는 참 재밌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으로 저는 그 시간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힘들다기보다는 야, 우리 성도들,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저는 참 우리 내일교회를 섬기면서 항상 제가 야고보서에 소개했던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졌어요. 하나님, 여러분 저도 내일교회에 올 때 정말 이 제일 큰 고민이 그거잖아요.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찾아내는 것. 여러분들이 지금 직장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거기에서 탁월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 이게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많이 추구하는 거잖아요. 저도 대구에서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깨달음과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우리 성도들과 평화를 누리고 또 성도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저도 나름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지금까지 이제 교회를 이런 마음으로 섬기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우리가 이렇게 그 교구 조정을 하면서 아, 정말 우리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고생하고 있지만 저희들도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구 이렇게 개편을 하면서 결국 가-, 저한테 가장 큰 숙제가 두 교구였어요. 첫 번째는 이제 우리 사랑교구십니다. 육십오 세 이상 무한정으로 펼쳐져 있는 우리 사랑교구. 근데 저 사랑교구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 이제 액티브 시니어와 그리고 또 그 연배 분들을 좀 구분을 해서 우리 어르신들을 가장 이렇게 의미 있고 보람 있으면서도 정말 그들이 존중받는 교회 공동체를 세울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들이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그다음 칠십오 세 이상을 우리가 느슨하게라도 좀 구분을 했고, 요번에 시니어 학교를 하는 제일 큰 이유가 무엇이냐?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이 그룹들을, 이 그룹들을 여러분이 이제 가장 액티브한 시니어로 좀 만들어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칠십오 세까지는 최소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좀 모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한테 첫 번째 주어졌던 숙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보다 이제 더 이렇게 복잡한 숙제가 우리 온유교구였어요. 온유교구. 여러분, 이제 왜냐하면 이 온유교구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섞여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우리 싱글, 우리 지금 우리 과거 청년 일부시죠. 우리 싱글들이 이 교구에 속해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지금 한국 교회 가운데 삼십구 세 이상의 우리 싱글, 우리 청년들이, 우리 싱글들이 교구와 같이 있는 교회는 저희 교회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우리 한국 교회 서울에 가면 지금 청년들이 뭐 많이 모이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소위 결혼이 이제 삼십 대 후반이 넘어서 이제 결혼이 너무 늦어지신 분들이 있죠. 그분들은 다 어디 속해 있느냐? 오십, 오십 대 중반이 되어도 다 어디 속해 있는가? 청년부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는 요번에 정말 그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크게 안 내키셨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참 잘 받아들여 주셔서 우리 지금 삼십 대 후반 이상의 싱글들이 지금 전체 교구 속에 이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아주 한국 교회에서는 이게 특별한 조직입니다. 특별한 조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신혼교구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갓 결혼을 했지만 아직 아기가 없는 우리 신혼교구 사람들이 여기에 또 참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누가 있느냐? 우리 이제 분명히 우리가 아이들이 지금 자라고 있는데 주로 어디에서 노는 분들인가 하면 영아부에서 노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지금 주로 주일 오전 시간 교회 오시지만 영아부를 배경으로 해서 교제를 하고 그리고 주일 생활이 이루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또 같은 조건인데 야간 오후반이 계셔요. 그분들은 또 누군가 하면 과거에 예가부 멤버들입니다. 예가부 멤버들은 주로 이제 어디로 올라가느냐? 이제 오후 시간이 그분들에게는 소그룹이나 모든 활동들이 이루어진 교구입니다. 그리고 또 누가 계시느냐? 이제는 주일날 그냥 예배를 드리고 아이들은 주일학교로 가고, 그 다음에 일반 우리 어른들 그 예친에 들어가셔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 다음 마지막은 뭔가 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 아주 아무 곳에도 속해 있지 않는 분들이 또 이 연령대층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분들을 우리가 과연 이 온유교구라는 한 교구 속에 과연 담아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왜 담아내려고 교회는 이런 시도를 했는 것인가? 라는 질문들을 여러분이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제가 그냥 뭐 일에 대한 최종 책임자는 접니다. 우리 교역자분들이 이런 세팅을 구상은 했지만 이제 결정은 제가 내렸어요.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느냐? 첫 번째, 우리 싱글, 우리 싱글부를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싱글, 저는 여러분 제가 그 신학교를, 영성신학을 토론토 대학에서 공부를 했는데, 제가 주로 공부했던 그 건물은 제수의 천주교 배경을 가진 신학교에서 제가 과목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여러분, 이 천주교 배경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싱글은 무엇이냐? 싱글은 뭔가 하면 헌신의 상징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거기에는 신부님들도 그렇고 수녀분들도 그렇고 그 조직에 그 조직의 헌신과 거룩을 지탱하는 그룹들은 누군가 하면 다 싱글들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참 그분들과 한 삼, 사 년 같이 시간을 보냈는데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뭔가 하면 싱글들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고, 그리고 싱글들이 이렇게 혁신적이고 아, 놀라운 삶을 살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저는 그곳에서 생생하게 목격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이제 거기에서 그래서 우리 구교 쪽은 우리가 이 어떤 싱글들은 무엇이냐? 헌신의 하나의, 하나의 아이콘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 무엇이냐? 지금 이 어떤 싱글들 그러면 이제, 이, 이제 이런 말, 미혼이라는 말도 쓰면 안 되잖아요. 이제 교회에서 미혼이 아니라 이분들은 비혼입니다. 비혼. 여러분, 그냥 결혼하지 않는 것을 자기가 선택했지, 소위 말해서 능력이 안 돼서 아직 결혼을 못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은 이제는 결혼을 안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안 하기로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청년 일부, 과거 우리 청년 일부죠, 가면서 항상 마음의 부담이 뭔고 하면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으로 내가 끌어낼 수가 있을 것인가. 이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이 일들을 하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질감들을 잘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 속에 들어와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직 스스로 선택한 비혼의 길이잖아요. 여러분, 스스로 선택한 비혼의 길에 대해서 당당해질 수 있고, 그리고 또 교회 속에서도 여러분이 중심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는 목회자로서, 제가 담임 목회자로서 그것이 오히려 바람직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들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번에 삼십팔 청년 일부 우리가 형제 자매들에게 이제는 우리가 가능하면 싱글 교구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부탁을 한 거죠. 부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교회가 과거에 이 예가부와 신혼부가 있었습니다. 정말 잘 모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지금 그 모임들을 주일날 매주 모였던 모임들을 스탑을 시키고 지금 전체 속에 들어왔고 한 달에 한 번 이런 모임을 갖도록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정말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예가부 모임, 신혼교구 모임을 하면 좋죠. 왜? 같은 조건을 가지신 분이고, 그리고 청년들의 어떤 그런 흐름의 연속성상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임을 지속해 가면 어떤 난점이 생기느냐? 제가 이제 내수동교회 이야기를 좀 하겠는데, 지금 내수동교회가 제일 내관이 되는 모임이 있어요. 내관이 된 모임. 그게 뭔가 하면 소위 말해서 성년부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성년부라는 모임은 뭔가 하면 내수동교회 대학부와 청년부 출신들입니다. 내수동교회 대학부와 청년부 출신들 중에 이제는 장년 모임 속에 들어갔는데 우리는 이 모임은 도대체 마음이 안 든다. 그래서 이분들이 독립적으로 무엇이냐? 청년 대학부와 같은 모임을 사십 대가 되었는데도 그런 형식의 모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따로 만들어서 지금 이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누구도 들어오느냐는 오십이 넘으신 분들도 들어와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내수동교회 어른들과 같이 있지만 이분들은 누군가 하면 전혀 이렇게 독립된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교회 속에 들어오면 만약에 사십 대 중반의 사람들이 들어오면 선택을 해야 돼. 내가 어른들이 같이 있는 이 어떤 소위 말해서 우리로 말하면 예침 모임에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성년부로 들어가야 되나. 여러분, 그리고 성년부는 어떻게 되나? 독자적인 조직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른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본인들은 이미 오십 대가 다 되었어도 기존의 성도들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임으로 그 모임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 이게 내관입니다. 내관. 한편으로는 건드릴 수 없을 정도로 커졌고, 놔두면 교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폭발할 수도 있는 이런 식의 모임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대학부마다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교회가 언젠가 한 번은 우리 성도들이 비슷한 연령대 성도들이 다 같이 들어와서, 다 같이 들어와서 여러분 한 울타리 속에 있지만 그렇지만 자신의 처한 상황이 아직 신혼교구에 가까운, 아직 아기가 없는 사람이면 그쪽 교구로, 그리고 또 아이들이 좀 컸는데 뭔가 또 다른 우리 예가부 분위기가 좋을 수 있는 사람은 또 그쪽 분위기의 교구로, 아니면 우리가 전통적인 예배에 만족할 수 있는 분들은 그쪽 분위기로, 우리가 하나라는 테두리 속에서 나누어져야 되지, 이것 자체가 독자적으로 나누어져 있으면 정말 제가 볼 때는 교회가 앞으로 큰 혼란을 겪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온유교구를 우리가 다 같이 하나의 그룹으로 묶되 각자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지금 상황들을 우리가 그 안에서 존중해 줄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온유교구의 시스템을 저희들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런 상황들을 좀 설명을 해 주시고, 저는 제가 가끔 그런 이야기합니다. 우리 지금 여기에 제가 청년부 할 때도 같이 계셨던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예를 들면 이제 뭐 어떤 청년 옛날에 우리 싱글 교구라든가 아니면 신혼부라든가 이런 분들이 계셔요. 그럼 제가 웃으면서 이야기하면, 야, 너희들은 도대체 언제 내 설교를 들으러 한번 들어올래? 이해하시겠어요? 오십이 돼도 여러분 청년부에 있으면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런 전체 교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하나의 그런 게토화된 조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이 모임을 통해서 아마 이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이 모임이 베스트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또 고생할 거 다 합니다. 고생할 거 다 하지만 전체 틀을 하나로 묶어놓고 고생을 하는 것이 각각 나누어져서 나중에 고생하는 것보다는 이것이 훨씬 나은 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는 뭐 방향을 잡게 됐습니다. 막 여기서 제가 좀 마무리를 해야 되겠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조금 부탁은 뭔고 하면, 여러분 예친이라든가 이 모임이, 여러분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에서는 처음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조직 형태가 처음 있는 조직일 수 있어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처럼 위로부터 난 지혜를 소유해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임을 정말 거룩하되 평화롭고, 그리고 관용과 양순을 통해 다른 사람의 상황에 잘 귀를 기울이고, 그러면서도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할 수 있는 모임을 바로 우리 온유교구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우리 한국교회 엄청난 축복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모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연배지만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결혼 유무를 통해서, 그리고 자녀 유무를 통해서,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다 상황이 다 달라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위로부터 난 지혜를 소유해 가지고 이 교구를 통해 사랑하되 각자의 상황이 존중받고 각자가 처해진 상황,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오히려 더 큰 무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온유교구의 모임을 만들어서, 저는 지금이 아닙니다. 제가 소망하는 지금이 아닙니다. 십 년 후입니다. 십 년 후. 정말 십 년 후에 우리 온유교구 모임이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우리 한국교회에게도 놀라운 축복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아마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들어내는 모임이 될 수 있는 우리 온유교구 무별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